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10월 13일 오전 8시 39분입니다. 아침 방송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10월물 예상 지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10월물은 좀 길지요? 24일 날짜가 있는데 24일 중에 최고 고점을 345로 예상을 합니다. 여러분도 이 345 정도를 예상하시고 이번 물을 매매하시거나 아니면 연구하시면은 상당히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선물 345를 터치할 것인가 하는 것이 또 흥미거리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345로 만약에 그 같이 방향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속된 말로 물리더라도 상방으로 콜로 물리면 언제든지 우리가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생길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10월물은 345를 과연 터치하는가, 그리고 그 345 가는 동안에 어떤 전술을 가지고 이윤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 또 관심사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동일한 345를 터치해도 각 분마다 쓰는 전략에 따라서 또 전술에 따라서 상당한 수익률의 차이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아침 방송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번 10월물은 345를 터치한다 하는 말씀과 함께 아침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오늘의 매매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